권력이 주머니 안에 공기돌입니까? 민주화 민주화 입으로 외치던 사람들이 하는 일은 전체주의 독재입니다. 이게 법이 무슨 장난입니까?
공수처법을 상정 안 하, 어, 맘만 뚫리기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다른 법 다른 법률이잖아.
아니 같이 한답니다.
아니 지금 다 올리고 있다. 다 지금 다 하고 있다는 거야.
다 하고 있답니다. 공수처법까지.
국민의 명령이다. 날치시도 중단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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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력들이 방탄 목적 공수처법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국민의 명령이다. 날뛰시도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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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독재 파괴 주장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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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날뛰시도 중단! 중단! 날뛰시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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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날뛰시도 중단하라!
뭐가 급하고 두려워서 공수처를 저렇게 집착합니까? 잘못했으면 검찰에 수사받고 처벌받아야죠. 그거 막으려고 온갖 겁박을 가하고 공수처에 자기 사람들 넣어서 대한민국 사법질서 파괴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국민들이 이거 용서하겠습니까? 이제 민주당 자기들 멋대로 하겠다고 선언한 마당에 우리로서는 법이 허용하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국민들과 함께 저지해 나가겠습니다. 대통령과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아직 거기서 교훈을 못 얻으면 폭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민주당의 이 작태에 대해서 분노해 주시고 국민 함께 힘을 모아서 막아내도록 합시다. 권력이 주머니 안에 공기돌입니까? 민주화 민주화 입으로 외치던 사람들이 하는 일은 전체주의 독재입니다. 이게 법이 무슨 장난입니까?
의회 독재, 친문 독재, 공수처법 규탄한다!